자, 다음 moment. Soirée. 이게 불어로 파티라는 뜻인데 특히 밤에 격식을 갖추어서 하는 파티를 말한대요. 무도회 같은 그런 건가 봐요. 근데 얘네 중학생 아니었나? 하긴 우리나라랑 정서가 다르니까. 가보죠. 당신은 오전 내내 하고 싶은 일을 하며 시간을 보냈고 이제는 점심을 먹으며 재충전을 하고 있었습니다. 특별한 일도 없어서 적든 많든 원하는 만큼 시간을 때우며 자유롭게 점심을 먹었습니다. 당신이 오후에 일어날 수 있는 모든 가능한 일들을 고려하고 있을 때 당신의 엄마들이 다가왔습니다.
Hi.
잠깐 괜찮니? 입안이 가득 차 있어서 당신은 대답 대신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엄마들은 놀란 당신과 함께 식탁에 자리를 잡았습니다. 잠시 동안 엄마들도 식사를 하려는 건가 하고 생각했지만 그들은 아무것도 가지고 오지 않았습니다.
All right.
우린 그냥 너랑 약간의 대화를 좀 하고 싶단다. 그 약간이라는 수식어구가 상황을 가볍게 여길 수 있도록 해주지 않았습니다. 엄마들을 번갈아 바라보는 당신의 눈동자가 동그랗게 커졌고 음식물을 씹는 속도는 현저히 느려졌습니다. 그들이 당신에게 할 말이 무엇이든 간에 큰 일인 것이 틀림없었습니다. 불안했습니다. 즐거운 일에 대한 가능성으로 가득 찬 당신의 얼굴에는 화색이 돌았습니다. 그들의 방해에 짜증이 난 당신은 낮게 신음했습니다. 저렇게 대화가 시작되면 내가 뭘 잘못했나 하는 불안감이 스물스물 올라오죠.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지를 당신 혼자만이 모르고 있는 것은 좋지 않았습니다. 당신은 속의 울렁거림을 느끼면서 그들이 당신의 궁금증을 해소해 주기를 기다렸습니다.
There, there.
아우, 그렇게 걱정하지 마렴. 겁주려는 게 아니란다. 약속할게. 사이프러스에서 내일 밤에 파티가 있단다. 너희 엄마랑 거기에 갈 거야. 사이프러스는 엘리자베스가 골프를 쳤던 당신의 엄마들이 속해 있는 컨트리 클럽이었습니다. 그곳에서는 파티 등의 화려한 이름을 붙인 행사 같은 것들을 매달 하고는 했습니다.
당신은 입술을 씹으며 그게 당신과 무슨 상관이 있는지 궁금했습니다. 그저 그런 반응을 숨기려는 당신의 모습에 팸 엄마가 키득거렸습니다. 라니 엄마는 당신에게로 몸을 기울여 당신의 손을 꼭 잡았습니다. 우린 그날 밤을 조금 더 특별하게 만들기로 결정했단다. 엘리자베스가 처음으로 온전히 혼자 있을 수 있도록 허락받는 날이 될 거야. 고등학생 아닙니까? 멀리 가는 것도 아니고 집에 혼자 있는 게 허락되는 날이라고요? 고등학생이 돼서야? 제가 아는 서양 고딩들은 맨날 파티하고 술 마시고 영화를 너무 봤나?
Sorry.
넌 우리와 함께 파티에 가게 될 거야. 가족들 없이 하는 엘리자베스만의 저녁 파티가 될 거란다. 미안하구나. 넌 몇 년 더 기다려야 한단다. 아, 집에서 파티를 열 수도 있는. 그건 불공평해요. 당신은 그 소식에 실망했습니다. 좋아요. 갈게요. 어떤 파티인데요? 어떤 파티인지 물어볼까요? 평상시와 같단다. 원래라면 그렇지만 우린 너에게도 특별한 밤을 만들어주고 싶었단다. 그래서 우리가 어떤 작은 계획을 하나 추가했지. 그건 예상하지 못했습니다. 당신은 흥미를 느끼며 귀를 기울였습니다. 엄마들은 식탁 너머로 서로 시선을 주고받았고 당신이 기다리고 있다는 것을 알리기 위해 당신은 목청을 가다듬었습니다. 대화를 잘 이어가다가 그런 식으로 단서를 흘려놓고는 그렇게 말을 멈춰서는 안 되었습니다.
Well?
꽤 화려한 파티니까 파티 동반자들도 있고 그리고 참가자들은 손님을 데려올 수 있단다. 우린 네가 누군가를 초대할 좋은 기회가 될 거라고 생각해. 데이트 상대로서. 네가 원한다면 말이야. 야, 역시 마지막 모먼트에 이렇게 판을 쫙 깔아주네요. 그 단어를 충분히 인식하자마자 당신의 눈이 동그래졌습니다. 엄마들은 계속해서 말을 이어나갔고 당신은 따라잡기 위해 고군분투했습니다. 우리도 파티에 같이 있을 거지만 우리가 널 방해하진 않을지 걱정하지 않아도 된단다. 네가 원하는 대로 음식을 먹고 춤을 추고 음악을 즐기면 되는 거야. 하지만 건물 밖으로 나가는 건 안 된다. 라니 엄마는 끼어든 팸 엄마의 말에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Isn't that great?
그래, 가능한 한 파티 장소를 떠나지는 마렴. 그리고 데이트 상대 대신 그냥 친구를 데려가고 싶다면 그것도 괜찮단다.
그건 놀라웠습니다. 정말 실망스러웠습니다. 당신은 어떻게 반응해야 좋을지 몰랐습니다. 일단 당황스럽겠죠? 영화를 보면은 서양은 남자친구를 집에 데려오거나 이러는 게 되게 흔한 일처럼 표현되긴 하던데 저는 어쨌든 제가 살아온 환경에서는 그렇지 않으니까 맨 밑에 걸로 갈게요. 당신의 엄마들은 분명한 반응을 기대하며 당신을 향해 미소 짓고 있었지만 당신은 여전한 충격에 어떠한 반응도 표현해낼 수 없었습니다. 대화가 이런 식으로 흘러갈 거라고는 예상하지 못했습니다.
Don't worry about it.
파티는 내일 밤이니까 그때까진 시간이 있단다. 네가 어떻게 하고 싶은지 출발하기 전에만 우리에게 알려주면 돼. 그리고 그게 다란다. 이제 점심을 마저 먹을 수 있도록 자리를 비켜줄게. 엄마들은 동시에 의자에서 일어나 집의 반대편으로 사라졌습니다. 당신의 정신은 방금 일어난 일들에 대해 생각하느라 엄마들이 자리를 떠난 것을 뒤늦게 알아차렸습니다. 남아있는 당신의 점심 식사가 접시 위에서 당신을 응시하고 있었습니다. 식사를 끝내는 게 좋을 것 같았습니다. 당신은 식욕을 잃었습니다. 당신은 다시 식사로 돌아갈 수 있어서 기뻤습니다. 식욕을 잃을 일까지는 아닌 것 같고 멍찐 상태니까 제일 위에 거가 제일 흐름이 좋을 것 같아요. 그 대화는 당신이 식사를 잊어버리게 만들었지만 당신은 조금 더 먹기로 결심했습니다. 당신은 접시를 조금 더 오래 잡고 있었습니다. 당신의 방으로 자리를 옮기기는 했지만 당신의 정신은 식탁에서 펼쳐졌던 그 대화에 꽂혀 있었습니다. 당신은 알고 있었습니다. 친구로서 누군가를 초대하는 것이 최선이라는 것을요. 당신이 데이트를 원한다는 것을요. 당신이 누구도 데려가기를 원하지 않는다는 것을요. 어느 한쪽을 선택하기에는 시간이 너무 촉박하다는 것을요. 그야 당연히 데이트 상대죠. 무엇을 위해 이 게임을 하고 있는가? 저희에게 선택지는 하나죠. 당신의 첫 번째 데이트에 대한 예상은 당신을 가만히 앉아있을 수 없게 만들었습니다. 당신은 가능성들을 고심하며 침대에 누워 발을 흔들어 댔습니다. 내일 밤 데이트를 한다는 것은 정말로 누군가에게 데이트를 신청한다는 것을 의미했습니다. 그런 것에 대해 당신이 가지고 있는 작은 지식들은 TV나 영화에서 본 것들이거나 학교의 아이들에게서 들은 것들이었습니다. 엄마들은 지금까지 당신이 데이트하는 상상에 즐거워하지도 않았었습니다.
당신은 가능성 있는 단어와 문구들을 머릿속으로 검토하고 시나리오를 구성해 부드럽게 이어지는 전환을 상상해 보다가 그 시나리오를 찢어버리고는 또 다른 것을 시도해 보았습니다. 당신은 자신이 코브를 염두에 두고 각본을 쓰고 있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마음속으로 코브의 이름을 되뇌이며 당신이 데이트를 신청할 때 그의 얼굴이 환하게 밝아지는 것을 상상했습니다. 깨닫고 난 뒤에는 계속 이어하고 싶지가 않아서 당신은 베개에 얼굴을 파묻었습니다. 당신은 혼자 어색하게 웃었습니다. 당신은 머릿속으로 그 망상을 확고히 하며 눈을 감고 미소 지었습니다. 어색하겠죠, 역시. 어릴 때부터 친구로 지냈는데 아무리 서로 마음이 있다는 걸 눈치는 챘어도 갑자기 데이트 신청 같은 걸 하려면 너무 좀 오그라들 것 같네요. 가운데 걸로. 연애의 가능성에 대한 당신의 생각이 어떻게 그렇게 쉽게 코브에게로 향했는지 웃기다는 생각이 들지 않을 수가 없었습니다. 당신은 그와 친구로서 함께 자랐고 엄밀히 말하자면 지금도 그런 관계였습니다. 하지만 정말로 그를 어떻게 생각하는지를 스스로에게는 숨길 수 없었습니다. 당신이 그에 대한 생각을 멈추고 싶어도 멈출 수가 없었고 멈추지도 않았습니다. 당신은 한숨을 내쉬며 침대 위에서 자리를 옮겨 창틀에 팔을 기대었습니다. 새떼들이 당신의 눈길을 사로잡아 그들이 가로질러 날아가는 하늘로 당신의 시선을 이끌었습니다. 당신은 새들이 점점 작아져 당신의 시야에서 사라질 때까지 바라보았습니다. 마치 최면술사가 손가락을 튕기기라도 한 것처럼 최면에서 풀려난 당신은 목표를 마음속에 지닌 채로 잠시 산책을 다녀오기 위해 자리를 떠났습니다. 당신은 기분에 따라 길을 선택해가며 집 주변의 익숙한 거리를 느긋하게 걸었습니다. 관광객들은 조용한 거주구역보다는 해변 근처에 있는 쇼핑구역에 모여 여느 때와 다름없이 한적했습니다. 길을 따라 내려가던 당신은 곧 해안가에 도착해 있는 자신을 발견했습니다. 신선하고 짠내를 풍기는 공기가 잔디로 뒤덮인 언덕을 지나 먼저 당신을 덮치며 당신의 다리를 간지럽혔고 수평선 너머로 뻗어있는 익숙한 풍경이 그 뒤로 이어졌습니다. 당신은 멈춰섰습니다. 바다 안에는 무릎까지 물이 차오른 채로 서 있는 한 사람이 있었습니다. 더 볼 것도 없이 코브겠죠?
비록 그가 당신에게서 등을 돌리고 있기는 했어도 당신은 그 익숙한 실루엣이 코브라는 것을 알아보았습니다. 그를 이곳에서 찾을 수 있다는 것은 충분히 이해가 되는 일이었습니다. 그는 항상 바닷가에 있었습니다. 그가 당신이 다가오는 소리를 들은 건지 아니면 우연이었는지는 모르겠지만 그가 고개를 돌렸고 당신들의 눈이 마주쳤습니다. 당신은 미소 지었습니다. 당신은 손을 흔들었습니다. 당신은 그를 불렀습니다. 당신은 초조해하며 가까이 다가갔습니다. 당신은 당당하게 가까이 다가갔습니다. 바로 직전까지 코브에게 어떻게 데이트 신청을 할까 고민을 하다가 나왔으니까 네 번째 걸로 초조해하는 걸로 가보겠습니다. 코브에게 다가가고 싶은 당신의 열망에 자꾸만 발이 걸려 넘어지려고 했지만 당신은 가까스로 넘어지지 않고 우스꽝스러운 모습을 만드는 데에 그쳤습니다. 코브는 당신을 보고 웃었습니다. 부드러운 오후의 햇살에 몸을 담근 채로 바닷바람에 머리카락이 가볍게 헝클어진 그의 모습은 특히나 매력적이었습니다. 그런 다음 그는 완전히 몸을 돌려 물을 가로지르며 해안으로 걸어오기 시작했습니다. 당신은 그가 얼른 당신에게 다가오기를 바랐습니다. 그 일에 대해 얘기하고 싶어 기다릴 수가 없었습니다. 당신은 그가 시간을 들여 다가오기를 바랐습니다. 당신은 그 일 때문에 긴장한 상태였습니다. 당신은 그와 우연히 마주친 후에 긴장이 풀렸습니다. 모든 것들이 다 괜찮아졌습니다. 자, 긴장한 상태니까 가운데 걸로 가야겠죠? 당신은 해안가에 서 있는 게 아니라 마치 낭떠러지에 서 있는 것처럼 느껴졌습니다. 미지의 세계로 뛰어드는 것과 안전하게 친숙함을 즐기는 것 사이에서 그를 초대할 것인지 아닌지, 만약 초대할 거라면 어떤 방식으로 할 것인지 그런 질문들이 당신의 앞에 놓여 있었습니다. 어이구, 아니 얘, 너 수영복이지?
Leah.
속옷 아니죠, 그죠? 아니 너무 훅 들어오네. 뭐야 이게. 당황했잖아. 안녕 리아. 지금 한가해? 아니, 그렇지도 않아. 엄마들이 내일 파티에 날 데려갈 거래. 컨트리 클럽에서 주최하는 파티야. 당신은 자기가 갑작스레 바꾼 화제에 스스로 움찔했고 코브가 그것을 개의치 않기를 바랐습니다. 대화 도중 마침내 그는 자신이 관련 없는 새로운 주제에 뛰어들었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아주 적절한 주제 전환이었네요. 파티라고? 그거 재미있을 것 같네. 그가 예의상 웃고 있기는 했지만 당신의 외출에 대한 언급이 많은 관심을 불러일으키지 않았다는 것은 알 수 있었습니다.
그를 쳐다보았을 때 당신의 목구멍 안 어딘가에 박혀있던 당신의 심장이 쿵 하고 떨어졌습니다. 당신은 선택지들을 따져보면서 그를 응시했습니다. 코브는 다음 말을 더듬는 당신을 보며 의아한 듯이 고개를 갸웃거렸습니다. 당신의 첫 번째 진짜 데이트 상대로 코브보다 더 나은 사람이 누가 있을까요? 그는 미소만으로도 당신을 들뜨게 만드는 사람인데, 하지만 당신은 그가 지루할 것 같다고 생각하거나 아니면 그보다 더 나쁘게 당신과 데이트하고 싶지 않다고 생각할까봐 두려웠습니다. 당신은 데이트를 성공시키기로 다짐했습니다. 당신은 그에게 그냥 친구로서 참여해 줄 수 있는지 물었습니다. 당신은 그에게 아무것도 묻지 않기로 결심했습니다. 그에게 같이 가자고 강요하고 싶지는 않았습니다. 당신은 그에게 아무것도 묻지 않기로 결심했습니다. 손님을 데려갈 기분이 아니었습니다. 아, 1번 빼고는 다 아닌 거잖아요. 그럼 1번으로 가야죠 뭐. 당신은 축축해진 주먹을 움켜쥐고 침을 삼키며 올바른 단어를 생각해내려고 노력했습니다. 코브는 당신을 지켜보며 계속해서 기다렸습니다. 어쩌면 그가 그냥 수영복이 아닌 다른 옷을 입고 있었다면 지금 이런 말을 하는 것이 더 쉬웠을지도 모릅니다. 그래 저런 말하기 좀 그럴 수 있지. 이해한다 리아야. 리아? 코브, 그 파티에서 내 데이트 상대가 되어줬으면 해. 나랑 데이트하지 않을래? 우리 부모님이 데이트 상대를 데려와도 괜찮다고 하셨어. 그리고 나랑 같이 파티에 가지 않을래? 데이트 연습도 할 겸? 자, 요 중에서 고른다면 제일 위에 거가 나을 것 같네요, 저는. 요런 건 질질 끌면 더 말하기 힘들잖아요. 눈 딱 감고 한 번에 내지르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당신은 분명하게 당신의 생각을 말했습니다. 방심하고 있던 그는 깜짝 놀라 두 손을 들어올려 가슴 위로 교차하여 놓았습니다. 뭔가 항상 참 다소곳하다는 생각이 들어요. 코브의 리액션을 상상하면. 그는 더 이상 당신과 눈을 마주치지 못하고 고개를 옆으로 돌렸습니다. 그렇지만 그의 붉어진 뺨을 숨길 수는 없었습니다.
Oh my god.
진심이야? 뭔가 심각하다고 할 만큼 진지하달까? 내 말은 정말로 진지해.
그의 입술은 그 이상의 말이 새어나가지 않도록 막으려는 듯이 굳게 다물어졌습니다. 당신은 그가 긴장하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었지만 그건 그에 대한 것을 알아차릴 때 항상 쉬운 것 중 하나였습니다. 그 다음 순간 그는 고개를 살짝 숙인 채로 정말 작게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건 너무 작은 움직임이어서 당신이 그에게서 눈을 떼기라도 했다면 놓쳤을지도 모릅니다. 예이! 정말이야? 당신은 깊게 숨을 내쉬었습니다. 고마워. 넌 언제든 환영이야. 자, 여기서는 정말인지 한번 물어볼까요? 아주 미세한 끄덕임이었다고 하니까 또 확인차. 코브는 그의 어색한 자세에 갇힌 채로 눈을 감았습니다. 그가 그의 두 팔을 너무 꽉 움켜쥐고 있어서 그의 손가락 마디 주위의 피부가 완전히 팽팽해져 있었습니다. 괜찮은 거야? 마침내 숨을 내쉰 코브는 긴장된 침묵으로 이어지는 또 다른 한숨을 내뱉었습니다. 그의 자세가 느슨해졌습니다. 그의 팔은 여전히 가슴 위에 교차하여 놓여진 그대로였지만 더 이상 방패처럼 팔을 움켜잡고 있지는 않았습니다. 당신이 그 침묵을 깨트리는 사람이 되고 싶지는 않았습니다. 고마워, 리아. 뭐가? 난 아빠랑 엄마한테도 말해야 할 것 같아. 그래. 나도 엄마들한테 네가 가는 걸 알려야겠어. 나랑 같이 갈래? 왜 같이 가? 쟤는 쟤네 집에 가고 너는 너네 집에 가면 더 편한 거 아니니? 응. 같이 갈 거니 넌 또? 얘네는 왜 항상 따로 갔다가 다시 만나면 편할 걸 둘이서 같이 이 집 갔다가 저 집 갔다가 하는 거죠? 그가 다시 말을 할 수 있을 정도로 긴장이 풀려서 다행이었습니다. 당신의 집에 도착했을 때 그가 다시 한번 완전한 문장을 말해낼 수 있기를 바랐습니다. 코브는 모래 위에 던져둔 자신의 물건이 있는 곳으로 걸어가 셔츠를 집어들어 머리를 집어넣고 신발에 발을 밀어넣은 다음 당신과 함께 집으로 출발했습니다. 당신들은 함께 당신의 집 현관으로 들어갔습니다. 그건 당신들이 수없이 함께한 행동이었지만 이번처럼 이렇게 심하게 당신의 위가 요동친 적은 없었습니다. 현관문이 열리는 소리에 당신의 엄마가 복도로 머리를 빼꼼 내밀었습니다.
Hello.
아, 코브 너구나. 깜짝이야. 그녀는 자기가 한 농담에 키득거렸습니다. 코브는 항상 그곳에 있었고 그녀는 당신들 두 사람이 항상 붙어 다닌다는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코브가 아닌 다른 누군가를 데려오는 것이야말로 진짜로 놀랄 일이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성아줌마. 잘 지내셨어요? 그러니까 코브가 내일 저녁 우리의 손님으로 가게 될 거라고 이해하면 될까? 네.
Well.
그리고 어떤 종류의 외출이 될 예정이니? 어떤 종류요? 그녀의 목소리는 주저하는 듯했지만 진지했습니다. 코브는 반사적으로 고개를 숙였습니다. 그가 그녀가 말한 의미를 알아차렸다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데이트요. 아, 그런 종류? 뭔지 아시잖아요. 어때 보여요? 당신은 차마 대답을 할 수가 없었습니다. 아니, 근데 이걸 정하고 가야 하나요? 그러면 친구로 가기로 했으면 오로지 친구로서만 노는 거야? 친구로서 편하게 갔다가 그런 게 될 수도 있는 거잖아요. 이걸 왜 미리 못 받고 들어가? 그래도 일단 대답을 해야 하니까 뭐 솔직하게 얘기할게요. 팸 엄마가 알았다는 듯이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녀는 옅은 미소를 지었습니다. 라니 엄마가 이 얘기를 들으면 열광할 거야. 코브가 고개를 살짝 들어 올리더니 길게 내려온 그의 머리카락 사이로 그녀를 살짝 훔쳐보았습니다. 라니 아줌마만요? 부끄러워하면서 물어볼 건 다 물어봐요. 비록 당신의 눈에는 걱정스러움을 담은 그의 커다란 눈은 보이지 않았지만 염려가 담긴 그의 목소리를 들을 수 있었습니다. 당신의 엄마는 한숨을 내쉬고는 그의 팔을 토닥였습니다. 코브, 넌 정말 좋은 아이란다. 대부분의 부모님들이 언젠가는 자신의 아이가 어떤 특별한 사람을 만나기를 바란단다. 그녀는 씁쓸한 표정으로 옆을 힐끔 보았습니다. 거기서 언젠가는 이라는 게 중요한 부분이지. 그녀가 당신들 두 사람 모두를 향해 몸을 돌렸습니다. 하지만 네가 8살 때 길 건너편으로 이사를 와야만 했지. 팸엄마는 머리를 흔들고는 몸을 살짝 숙여 코브의 양어깨에 그녀의 두 손을 올렸습니다.
Okay.
코브, 리아한테 잘해줬으면 좋겠구나. 그리고 이건 단지 내일 저녁에 대한 것만을 의미하는 건 아니란다.
그녀는 주먹으로 장난스럽게 그의 볼을 쿡 찔렀습니다. 이 모든 이야기가 시작될 때부터 발그레한 얼굴을 하고 있던 코브의 얼굴은 이제 와서는 거의 heirloom 토마토처럼 새빨개져 있었습니다. 처음 들어보는 토마토인데요. 유전자 조작을 거친 보통의 토마토와는 달리 원형으로 보존된 토마토래요. 동그랗지 않은 토마토를 본 적이 있나 내가? 아, 알겠어요. 네, 그러겠습니다. 가 아니라 그럴게요. 코브를 불편하게 만들고 있잖아요. 절 당황스럽게 만들지 마세요. 걱정하지 마세요. 걱정하지 마세요. 코브는 절대적으로 저한테 잘해줄 거니까요. 어서 코브, 그건 어떤 대답인 거야? 여기서 그나마 끌리는 대답은 저는 두 번째 거. 너무 코브 편 들어주는 대답은 눈꼴 시려워서 보기 싫고요. 두 번째가 괜찮을 것 같아요. 당신은 두 손으로 눈을 가리며 집에 왔을 때 여기에 라니 엄마가 있었으면 좋았을 텐데 하고 생각했습니다. 한편으로는 라니 엄마가 있었다면 다른 의미로 당황스러웠을 것도 같았습니다. 심지어 라니 엄마라면 울었을지도 모릅니다. 그는 더는 말하지 않고 흉터가 있는 팔을 문지르며 이리저리 움직이는 그의 발에 시선을 고정했습니다. 얼굴은 여전히 새빨간 그대로였습니다. 그래, 코브를 충분히 괴롭혔으니까. 중요한 날은 아직 오지도 않았고. 그 말인즉 내일도 이 대화를 반복할 의도가 있다는 의미인지 궁금했습니다. 그 답을 알아내는 것이 두려워졌습니다. 내가 너희 부모님께 전화해서 모든 걸 정리해 놓으마. 그녀는 당신들을 남겨둔 채로 전화기가 있는 곳으로 향했습니다. 코브의 시선이 당신에게로 향하더니 짧은 순간 옅은 미소를 보낸 다음 다시 바닥으로 시선을 떨구었습니다. 귀여운 녀석. 근데 너 옷 입는 건 좀 이 대화창이 가려주지 않았다면 좀 그래. 나는 길 건너편으로 갈게. 우리 부모님과 얘기하러. 알겠어. 내일 봐. 잘 가, 코브. 아니 왜 데려왔니? 각자 자기 집 가서 얘기하지 그럴 거면. 그는 더 이상의 말 없이 당신의 집 현관문을 다시 통과했습니다. 그리고 오후에 남은 시간은 그냥 그렇게 흘려보냈습니다. 코브가 없는 시간은 되게 대충대충 지나가지 않아요? 아니 너무 다른 애들이랑도 시간도 보내고 좀 해봐 리아야.
방으로 돌아온 당신의 마음은 내일 밤에 대한 환상으로 반짝거렸습니다. 그 파티도 특별했지만 당신의 첫 번째 데이트만큼이나 흥분되지는 않았습니다. 당신은 코브가 당신의 진짜 데이트 상대로 파티에 가는 것에 대해 좋다는 대답을 내놓은 것에 설렜습니다. 당신은 무릎을 끌어안은 채로 그 생각에 압도되었습니다. 시간이 더디게 흘러갔습니다.